안녕하세요. 디지털 노마드 비디오 메이커 박인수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의 여행의 짐을 덜어드릴 수 있는 어, 촬영 트릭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촬영 트릭이라는 거는 촬영을 할 때 그에 알맞는 어, 이제 장비들이 있지만 그 장비들이 없었을 때 흉내낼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어요. 그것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건요, 되게 필터의 역할이 되게 중요한데 디퓨전 필터를 많이 써요. 이삼십만 원의 고가 필터예요. 사실 우리가 이런 필터를 하나하나씩 사기에는 돈이 좀 아깝잖아요. 그럴 때 여행 왔었을 때 테이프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테이프를요, 카메라에 앞에 렌즈에 안 묻게 잘 붙여줍니다. 스카치 테이프를 제거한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I keep that stick, I don't do no brawling. Up and out.
자, 이번에는 아까는 저희가 테이프로 이제 필터 효과를 냈다면은 이번엔 제가 스타킹으로 한번 효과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또 앞에 잘라가지고 카메라 위에다가 씌우셔가지고 평평하게 만들어줘서 촬영을 하시면 됩니다. 빛을 좀 번져줘가지고 약간 레트로한 감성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여행 왔었을 때 슬라이더를 가져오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는 보통 이렇게 목도리나 아니면은 천 조각이 있으면은 천을 활용해 가지고 슬라이딩 효과를 주는 것도 되게 좋습니다. 준비해 주시고 할게요. 자, 하이 큐. 또 한 가지 예를 보여줄게요. 앞에 제품을 찍는다고 했었을 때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유용하게 써보세요.
Gang up like the Taliban. Ooh, that's my paper, don't you bother mine. Yeah.
자, 그 다음 걸로는 어, 마스킹 테이프를 써가지고 포커스를 이동시키는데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거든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스킹 테이프를 포커스 감싸주시고 포커스를 뒤에다가 이렇게 연결해 줄게요. 이 부분이 지금 제품에 포커스가 맞을 때고 이 부분이 지금 모델한테 포커스가 맞을 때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돌려주면은 알기 쉽게 포커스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의 카메라가 만약에 터치스크린이 되는 카메라라고 하면은 사실 터치스크린으로 터치해가지고 포커스를 맞출 수도 있지만 그런 기능이 없는 카메라라면은 마스킹 테이프를 활용해서 시도해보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네, 이번에는 어, 이렇게 호텔에 왔었을 때 체크아웃 하시기 전에 한번 찍어보면 좋을 샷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침대가 있잖아요. 그 침대 밑에 이렇게 이불을 좀 두툼하게 깔아놓고 먼저 여러분들 카메라에서 보통은 에이치디 사이즈로 백이십 프레임을 설정을 하신 다음에 핸드폰을 예를 들어 볼게요. 이렇게 같이 핸드폰과 카메라를 같이 떨구는 샷을 한번 연출해 볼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에 잘 잡아주시고 그리고 같이 떨군 다음에 이 영상이 이제 어떻게 되냐면요. 자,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들의 트릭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우리가 여행을 갔었을 때에도 제가 지금 알려드린 방법들을 활용해 보셔서 다양한 카메라 무빙, 카메라 효과를 주셔서 촬영해 보시면은 재미있는 여행 영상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